삼시세끼 한지민, 갓지민의 사랑스러운 숄더백 어디꺼? 삼시세끼 바다목장 편에서 한지민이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산했다. 지난 4일 오후 첫 방송된 TVN 삼시세끼 바다목장 편에서는 배우 한지민이 첫 번째 게스트로 득량도에 입성했다. 이날 방송은 한지민의 놀라운 활약으로 동시간대 1위 시청률을 기록했다. 이서진, 에릭과 같은 작품에 출연한 인연이 있는 한지민은 등장부터 이서진을 구박하며 갓지민으로 존재감을 보여주어 큰 웃음을 자아냈다. 그녀의 털털하고 친근감 있는 매력이 시청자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. 특히 한지민의 사랑스러운 첫 등장에 까칠남 이서진도 미소를 감추지 못했다. 그녀는 오버사이즈의 데님 원피스로 소녀미를 발산하며 득량도에 나타났다. 이와 함께 커다란 밀짚 모자와 스트라이프 숄더백 등 사랑스러운 휴양지 아이템을 착용해 눈길을 끌었다. 이날 한지민이 착용한 스트라이프 숄더백은 편집숍 세븐 시스터즈의 피치와 보헤미안 젯셋을 컨셉으로 한 브랜드 제이드 트라이브의 제품으로 알려졌다. 자연스러운 오가닉 염색과 손으로 짠 전통적인 텍스타일이 특징으로 스트라이프 패턴과 폼폼 디자인이 휴가철 나들이용으로 포인트를 주면서도 실용적으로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다. 한편 이서진, 에릭, 윤균상이 출연하는 삼시세끼 바다목장 편은 매주 금요일 오후 9시 50분에 방송된다.